감사합니다. 먼저 영어로 읽어드릴게요. 20년 전에 쓴 시입니다. 모스크바 가는 밤이라는 첫 번째 제 시집인데요.
어이, 멋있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 시집을 쓰게 하셔서 모스코에 있는 이 28개 교회, 시베리아의 개척교회를 했는데요. 1년에 딱 2만 불씩 드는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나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 당시 대학생들 데리고 콜리지 애들 다니고 LA에서 2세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엑스트라로 2만 불이라는 돈은 이거는 뭐 2천만 불이랑 똑같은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모스코 가는 밤에 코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했어요. 하나님, 아니 사역을 시키면 돈을 주시든가 <laughs> 일만 시키고 돈을 안 주는 무슨 주인님이 있냐고. 그랬더니 너 시 쓰니까 시집 출판해. 그래서 쓰게 된 시집이 이 책입니다. 근데 이 모스크바 가는 밤 이게 이제 제가 출판을 해서 신앙과 지성이라는 데서 출판돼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헌금을 걷었더니 딱 2천만 원, 2만 불이 걷혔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그 다음에 또 두 번, 다섯 번. 그래서 다섯 권을 써가지고 한 10만 불 정도 모스코, 러시아 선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20년이 지났는데 저는 제가 쓴 시를 영어로 다시 번역해서 이제 영어로도 출판을 하는데 먼저 한번 영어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Night to Moscow. Lord, are you coming? This night is not falling asleep. Moscow must be awake as well. Tonight, Lord, as you are with me, I feel secure. Minus 33 degrees, the frozen land. Your passion, Lord, the warmth of the blood from the cross. Drip, drip, let them fall. This night is beautiful on our way to Moscow with you. My Lord, you too are coming to Moscow, aren't you? 모스크바 가는 밤은 주님, 주님도 가시지요. 이 밤 잠 못 이루고 있네요. 모스크바도 깨어 있겠지요. 오늘 밤 주님 동행하시니 마음 든든합니다. 마이너스 33도, 꽁꽁 얼어붙은 그 땅에 주님의 열기, 십자가에서 퍼부었던 그 주님의 피의 열기가 뚝뚝 떨어지게 하소서. 아멘.
아멘. 아유, 할렐루야.